최근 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반려가구 수가 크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학대와 유기 역시 사라질 줄 모르는데요. 동물복지 향상을 위해 관련법 개정과 제도 개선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반려동물 1,000만 마리 시대. 고양이와 개의 경우 더 이상 동물이 아닌 가족의 일원처럼 생활하는 가구가 많습니다. 동물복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 강동구는 동물 권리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길고양이 급식소 보급 사업을 시작으로 지난 2017년엔 전국 최초로 유기동물 입양 카페를 만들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주인에게 버림받은 유기견들을 보호하고 또 주인과 여의치 않은 사정으로 인해서 떨어진 유실견들을 구조해서 보호를 하고 있으며.
동물복지에 대한 관심은 타 자치구로 전파됐습니다. 중랑구도 최근 동물복지팀을 신설하고 동물을 위한 다양한 복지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을 그렇게 봐서 그 인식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는 페티켓 교육이나 동물 보호 교육 그런 게 계속 꾸준히 추진이 돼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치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동물학대와 유기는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동물단체를 중심으로 법 개정과 제도 개선이 시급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과 동물이 공존하는 사회, 동물복지 정책의 명암을 짚어보는 심층 취재 쌍심지, 반려동물 1,000만 마리 시대 동물복지편은 오는 21일 저녁 7시 30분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에서 방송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